안녕하세요. 또야 사이언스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 과학 삼 단원 그리, 어, 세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지구 공전과 별자리 변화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유튜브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필기 PDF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자료를 다운받아서 함께 필기하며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구의 공전에 관한 과학적인 개념을 정리할게요. 자, 우리는 어, 지구를 포함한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여덟 개의 태양계 행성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지구의 공전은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운동인데요. 얼마나 회전을 하냐? 일 년에 한 바퀴씩 회전합니다. 자, 이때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죠. 그리고 한 바퀴는 삼백육십 도를 뜻하죠. 그래서 하루로 따지면 하루에 약 일 도씩 공전을 한다. 요렇게 이동을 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구 공전의 방향은 서쪽에서 동쪽으로입니다. 자, 그런데 지구상에 살고 있는 우리는 지구가 공전하고 있다라는 걸 인식하지 못해요. 대신에 천구상에 존재하는 별, 태양, 별자리의 위치가 일 년을 주기로 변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것을 우리는 별의 연주운동, 태양의 연주운동, 일 년 주기의 운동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계절별 별자리 변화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 별의 연주운동, 태양의 연주운동, 계절별 별자리 변화는 모두 지구 공전에 의해 나타나는 겉보기 운동에 해당합니다. 자, 그 중에서 태양의 연주운동부터 다시 정리를 할게요. 태양이 일 년에 한 바퀴씩 회전을 해서 그 위치가 변합니다. 일 년에 한 바퀴니까 하루에 약 몇 도다? 일 도다. 일 년에 한 바퀴니까 하루로 따지면 약 일 도씩 태양의 위치가 변하는 것처럼, 바뀌는 것처럼 인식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정해진 시간에 같은 위치에서 태양의 위치를 관측해서 기록을 이렇게 남겨보면 하루가 지나면 그 위치가 약 일 도씩 바뀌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어느 방향에서 어느 방향으로 태양이 이동하는 것처럼 인식이 되냐? 바로 지구 공전 방향과 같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태양이 움직이는 것처럼, 그래서 일 년이 지나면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것처럼 인식이 됩니다. 자, 우리가 언뜻 생각했을 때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공전하면 지구 공전에 의해 나타나는 겉보기 운동인 태양의 연주 운동은 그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인식돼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밑에 그림을 한번 보실게요. 그림에 보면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하루에 약 일 도씩 태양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태양이 지구가 공전하는 회전의 중심축에 현재 존재합니다. 태양이 공전 궤도와 무관한 어딘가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회전의 중심축에 존재합니다. 따라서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공전을 하면 지구상에 있는 우리는 지구의 공전을 느끼지 못하고 태양이 지구와 같은 방향으로 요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요런 상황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교실에 자, 한 학생을, 한 학생을 여기 중간에 앉혀둡니다. 그리고 내가 예를 들면 이 반시계 방향으로 요 학생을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봅니다. 자, 이때 내가 회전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내가 봤을 때 이 중심축에 있는 요 학생이 반시계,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나는 인식이 된다라는 겁니다. 요 상황과 어, 유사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그림으로 가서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공전을 하면 지구의 공전을 인식하지 못하는 우리는 그 중심축에 있는 태양이 서에서 동으로 회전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태양의 연주운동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일어나게 되고요. 그 만약에 태양의 연주운동이 서에서 동으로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면 요렇게 답변하시면 됩니다. 태양이 지구 공전의 회전축 중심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공전을 하면 그 중심에 있는 태양이 마치 서에서 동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인식이 된다. 이렇게 답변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다른 별들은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공전을 하면 그 별들이 반대로 동에서 서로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계절별 별자리 변화를 살펴봅시다. 별자리 역시 일 년에 한 바퀴씩 돌거든요.
일 년에 한 바퀴씩, 당연히 하루에 몇 도씩? 약 일 도씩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 방향은 지구 공전의 반대 방향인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거죠. 자, 우리 별자리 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어, 우리 탄생한 월에 따른 별자리가 정해져 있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일월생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궁수자리에 해당해요. 자, 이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각 월마다 별자리가 정해져 있죠. 그 별자리는 뭐냐면 천구상에는 인간이 정해놓은 수많은 별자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황도 십이 궁에 해당하는 별들을 각 개월에 각, 각 태어난 달의 별자리로 따지는 겁니다. 황도라는 게 뭐냐? 태양이 움직이는 천구상의 길, 이게 황도입니다. 그리고 그 황도에 위치한 별자리 열두 개를 뽑아서 황도 십이 궁이라고 하는 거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궁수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일월에 밤하늘을 쳐다보면 궁수자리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궁수자리는 낮에 하늘에 존재하는 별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자, 요 그림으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지구가 요 위치에 있을 때 이 지구는 팔월에 해당합니다. 팔월에 해당하는 황도 십이 궁은 게자리예요. 자, 그런데 이 게자리는 태양과 같은 위치에, 같은 방향에 존재해요. 그래서 게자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밤에 남쪽 하늘을 보면 요 게자리의 반대, 태양의 반대쪽에 있는 요 자, 별자리를 관측할 수 있는 겁니다. 팔월의 밤하늘에서는 염소자리를 관측할 수가 있어요. 지구가 공전을 해서 요쪽 위치로 왔을 때 이 지구, 우리, 우리 지구는 시월에 해당합니다. 시월에 해당하는 황도 십이 궁은 처녀자리예요. 그런데 이 처녀자리는 태양과 같은 방향에 존재하는 별자리입니다. 그래서 시월에 처녀자리를 볼 수가 없어요. 대신 밤에 남쪽 하늘을 보면 이 처녀자리의, 그러니까 태양의 반대편에 해당하는 요 별자리를 관측할 수가 있습니다. 시월에 밤하늘에서는 물고기 자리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한밤중에 남쪽 하늘을 보면 별자리가 보이는데 이 별자리는 바로 태양의 반대편에 존재하는 별자리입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할게요. 고생하셨고요. 오늘은 지구의 공전과 별자리 변화에 대한 내용을 정리했고 다음 시간에는 달에 관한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